네, 안녕하세요. 제일이비인후과 원장 김원식입니다. 오늘은 침샘 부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침샘 부음이란 말 그대로 침샘이 부었다는 얘기인데요. 침샘은 특히나 이제 귀 밑에 이하선, 또 턱 밑에 악하선 등이 부을 수가 있습니다. 그 부은 원인에 따라서 원인에 맞게 알맞은 치료가 반드시 필요한 질환이 되겠습니다. 어, 얼굴이 크거나 사각턱이 아닌데도 어, 턱 밑에 마치 호두알처럼 동그랗게 올라오는 그런 침샘 부음 증상이 어, 생기는데요. 아, 이러한 경우에는 몇 가지 질환을 먼저 의심을 해 봐야 합니다. 가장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어, 침샘에 돌이 생기는 타석증입니다. 어, 타석증은 어, 침샘관에서 어, 침이 나오는 것을 타석이라는 어, 이물질이 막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타석증이 진단이 되면 어, 수술적으로 이 타석을 빼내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어, 여러 가지 검사 후에도 타석이라든지 다른 어, 종양, 침샘에 생기는 혹 같은 것이 발견이 되지 않고 단순히 침샘이 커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선천적으로 침샘이 조금 크게 어, 갖고 태어나셨다든지 아니면 어, 다른 염증성 질환으로 침샘이 어, 비대해진 그런 어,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특히나 여성분들에 있어서 외관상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그것을 치료하는 방법의 하나로 보톡스 주입법이 있습니다. 침샘에서 생길 수 있는 종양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수술이 필요 없는 양성 종양에서부터 굉장히 위험한 침샘 악성, 악성 종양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침샘 종양의 종류에 따라서 수술의 범위라든지 수술 후에 추가적으로 필요한 치료가 따라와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침샘 종양을 먼저 배제를 한 후에 침샘 부음, 그러니까 특별한 원인을 발견할 수 없는 단순한 침샘의 비대라든지 염증성 변화로 인한 침샘의 비대를 확인해서 그 이후에 보톡스 치료를 우리가 시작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각턱에 보톡스를 사용할 때에는 근육에다가 보톡스 주사를 놓게 됩니다. 하지만 침샘 보톡스는 주로 이제 침샘 부위만 도, 도드라지게 튀어나오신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침샘 자체에다가 보톡스를 주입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침샘에 보톡스를 주입하게 되면 보톡스 효과로 인해서 침샘의 크기가 일정 부분 작아지는 그러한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사각턱 보톡스가 효과가 없는 경우에는 혹시 침샘 부음에 의한 그러한 문제가 아닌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검사 후에 정말로 침샘의 비대가 확인된 경우에는 침샘 보톡스 주입을 통해서 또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톡스 주사를 맞은 후에 두 달 있다가 가장 큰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후에 점차적으로 보톡스의 효과가 줄어들면서 육 개월 후에는 원상태로 복귀가 됩니다. 따라서 약 육 개월마다 한 번씩 주입을 하시는 것을 권유를 해드립니다. 침샘 부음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처음에는 외관상의 문제로 병원을 찾게 됩니다. 하지만 그 외관상의 문제 뒤에는 건강상의 문제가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침샘 부음이 있을 경우에 적절한 진료를 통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그거에 맞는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상의 문제가 완전히 없다라고 배제가 된 후에 침샘 보톡스를 통해서 외관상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것을 권유해 드립니다.